안녕하세요. 쪽집게 최보살이 다 이렇게 땡땡땡 뛰는 다 재수가 있고 대박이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신축년 눈만 뜨고 있어도 대박나는 띠가 기 가르쳐줄까요? <laughs> 기해생입니다. 그래서 올해 육십두 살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이 어, 괜찮고요. 하반기부터 괜찮고 내년에 괜찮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기해생들이 남자들은 팔자가 좀 사나운 사람들이 많고 또 여자분들은 뒤집힌 팔자가 많아요. 그래서 서로가 돼지끼끼리 살면은 더 뒤집어져서 가정이 환란이 많고 힘들었던 분도 많고요. 또 사나운 그 기운이 많이 들어있어서 너 죽고 나 살자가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기해생들이 여성분들도 어 보험을 하시는 분도 요즘에 그래도 남들 안 들 때 나는 하나씩 한다고 그래요. 그럴 거고, 또 이 기해생 남자분들도 안 됐던 사업 안 됐던 분도 하나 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이 기해생들이 억척스럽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잘 이루어내는 시기가 들어왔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리고, 또 이 기해생은 또 범띠랑 토끼 양하고도 잘 맞지만 또 이 그 기해생들이 부동산에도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돈이 날라가니까 부동산에다가 투자를 해서 해서 땅 쪽으로 많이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데요. 쪽집게 최보살은 부동산보다는 상가 쪽으로 어, 이런 땅보다는 상가 쪽으로 어, 투자하시라고 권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땅이냐 원룸이냐 했지만 지금은 상가 쪽으로 투자를 하시면 재미가 있을 것이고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해도 괜찮다 하고 권해봅니다. 다 여자는 남자 들어오고 남자는 여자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신축년 꽃길 걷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가 어 그 여러 가지 그 과일이 많이 나오는 가을이에요. 가을이고 또 그, 그 시월 달에는 돼지달입니다. 그래서 음력 시월 달부터 이 돼지가 괜찮아지고 활짝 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음력 팔월입니다. 이미 터진 분은 한 바가지 터졌고요. 이미 입이 살짝 열린 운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돼지띠들은 괜찮고 내년에는 행운의 어, 해고 신축년이 시원하고도 기분 좋고 업되고 행복하고 어깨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썩거리는 그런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기해생 여러분들 그동안 참 고생 많이 했죠. 쇠가 빠지게 해도 돈이 자꾸 나가고 자꾸 몸이 아프고 내가 조상님 전에 그렇게 잘 하는데도 나는 돈이 안 되고 내 식구들은 잘 됐는데 나는 왜 안 될까요? 정작 일은 내가 다 했는데 정말 조상님 모시는 건 내가 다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풀려요 했던 그런 어떤 신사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다 음력 팔월부터 풀려서 내년에 신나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신축년 눈만 뜨고 눈만 꿈뻑꿈뻑 해도 대박이요. 가만히 숨만 떠 쉬고 있어도 대박이요. 또 내년에는 일이 승승장구하고 잘 풀려서 그동안 고생한 거 음, 잊어버릴 수 있다. 그런 해운년이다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돼지 어, 띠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고독한 운명이 많이 들어있고요. 인정도 많고요. 또 돼지띠 여러분들이 식당을 한다면 어, 그 양고기가 참 잘 맞아요. 그래서 양꼬치가 잘 맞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돼지띠 여러분들이 또 닭고기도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돼지띠 여러분들이 그 돼지 내장이죠. 그 뭐라고 그래? 응? 돼지 내장 국밥 요런 것도 잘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삼겹살보다는 내장국밥이 잘 맞는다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가르쳐 드리고요. 또 기해생 여러분들 아침 일찍 태어나신 분들은 부모님 재산이 많지 않습니다. 부모님 재산을 또 싹 잃은 다음에 한 단추, 두 단추, 세 단추 계단 계단 올라가서 내가 자수생가해야 되는 운명이 많고, 또 기해생 여러분들 특히 여자분들 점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보험을 하시면 괜찮고, 또 영업을 해도 괜찮고 화장품을 해도 괜찮다, 방문 판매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기해생 여러분들 밤에 태어나신 분들은 호프집도 괜찮다 이렇게 오늘 쪽집게 보살이 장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계획을 한번 세워서 내년을 한번 도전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년이 따봉이다 하고 엄지손가락이 쑥 올라옵니다. 그래서 기해생 여러분들 내년에 진짜 꽃길 걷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재수 있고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가정이 평안하고 내 마음이 편안하면 그곳이 바로 저는 요즘 그 말하는 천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 마음이 불편하고 돈이 안 되고 사업이 안 되고 옆에 있는 놈이 자꾸 나를 건들거나 찝쩍거리거나 자꾸 나를 어 구설 시비가 내가 올라, 그럼 그것처럼 힘든 게 또 없어요. 그게 바로 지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이 들어왔을 때는 열심히 어, 노력을 해야 되고요. 가만히 있는데 돈이 들어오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영업이, 영업이 성과가 오르지 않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은 기해생들 문이 열려 있으니까 한 번 더 도전해 보시고 한 번 더 똑똑똑 어, 문을 두드려 보시라고 이렇게 쪽집게 초보살이 말씀을 드리고요. 가을에는 우리가 찬바람 나면서 어, 좋은 일이 많이 있고 내가 뭔가 해야겠다는 의욕이 많이 생길 겁니다. 기해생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꽃길 걷는다고 했으니까 더 많이 노력하시고 잘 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심하게 꼼꼼하게 세워서 움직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행운은 어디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얼마만큼 그만큼 노력을 했냐, 내가 얼마만큼 조상님 전에 납작 엎드려서 내가 음, 조상님께 잘했냐에 따라서 행운이 칠십 퍼센트가 될 수 있고 팔십 퍼센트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이렇게 운이 열렸다고 해서 로또 아닙니다. 로또는 아니에요. 로또 살 돈이 있으면 돼지고기 사서 빠글빠글 볶아 잡수시고 탁주 한잔 해서 기분 up 시켜서 일하는데 힘을 쓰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요. 기해생 여러분들 어, 좋은 일 있다고 많이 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계획을 잘 세우시고 세심하게 알아보시고 내가 빚을 내는 것도 내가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빚내는 것도 내 능력이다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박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건강하십시오. 대박나십시오. 감사합니다.